이번 드래곤 퀘스트 리이매진의 첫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면 상당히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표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세븐 리이매진드를 접하면 가장 처음 받게 되는 인상은 매우 아름다운 디오라마풍의 그래픽입니다. 호리이 유지에 따르면 인형을 스캔해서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거쳤다고 합니다.
スキャンして、 キャラクターモデ ルを起こしてるんですね。本当によくできてますよ。
이렇게 하나하나 인형을 만들고 스캔을 떠서 디지털화시키는 작업을 거치면서 이러한 형태의 캐릭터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러한 그래픽 작업을 통해 마치 디오라마 환경에서 플레이하는 것과 같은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존의 아이디어 또는 개념을 새롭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접근한다는
Reimagined.
라고 명명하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전투 방식도 random encounter 방식이 아닌 symbol encounter 방식으로 변경되었으며 전투 그래픽도 깔끔하고 아름다워졌네요. 다만 스토리 자체가 시리즈 역사상 가장 우울하고 어둡다 보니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시나리오를 취사 선택하고 각 시나리오의 구성을 재편하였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호불호가 세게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찌되었던 퍼스트 게임 플레이를 보니 한층 더 기대감이 높아졌네요.